고품격 시사 토크쇼 박근혜와 사람들.
새누리당 정치쇄신특별위원회 안대희 위원장이십니다.
아,
예.
예, 오늘 가장 어려운 걸음을 해주신 분이 아니실까 생각이 듭니다. 특히 정치적으로 조명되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꺼리신다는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요. 오늘 수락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 위원장님이 국민검사로 이름을 알린 계기는 아이러니하게 노무현 전 대통령 측근 비리와 한나라당 대선 자금에 대한 수사였습니다. 당시 성역 없는 수사로 실체를 파헤치며 국민들 사이에서 안짱으로 불리는가 하면 수사를 같이 하던 송광수 전 총장과 함께 검사로는 최초로 팬클럽이 결성되기도 했죠.
이 팬클럽이 결성됐다. 이거 어떻게 보면 검찰계의 아이돌이셨는데 이 팬레터 이런 것도 좀 많이 받으셨습니까?
예, 뭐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수사라는 게 이상해가지고 또 적극 응원하고 지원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또 워낙 수사 당한 사람들이 정치인이 많다 보니까 또 뭐 비난의 글도 있고 뭐 그랬습니다.
예. 네.
원래 그렇습니다. 예.
네, 저는 무엇보다 당시 수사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합니다. 수사가 어떻게 시작이 되고 또 중요한 단서가 된 건 무엇인지.
그거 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결국은 막 그 실체가 있었으니까 예를 들면 제가 요새 당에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부정과 부패한 당이 집권할 수는 없다. 그 실제로 그 당시에 이제 막대한 정치 자금이 여야 가릴 것 없이 많이 들어갔습니다만 그 당시 한나라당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런 실체가 있기 때문에 단서는 당연히 잡히게 돼 있죠. 그러니까 기업 수사를 통해 가지고 뭐 이른바 차떼기라는 거액의 자금이 그 당에 유입되고 하는 것이 증거가 있으니까 결국은 뭐 수사 단서와 관계없이 뭐 검사는 법대로 해야 되는 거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그 뭐 법에 의해서 죄가 되는 사람 수사한 거고 죄가 안 되는 사람 수사 안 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당시 실체가 있는 정치인들이 다 쉽게 말씀드리면 돈을 받은 정치인들은 다 수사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때 그래서 소신 있는 수사라고나 할까요? 어떤 그런 모습으로 국민들이 크게 성원을 했던 걸로 기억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혹시 그런 가운데 어떤 외압이나 협박 이런 건 없었나? 또 이런 궁금증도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당시 국민적 성원이 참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정치를 깨끗하게 하자는 것은 국민들의 희망입니다. 맨날 돈 선거, 돈 정치 해가지고 나라는 발전되지 않습니다. 지금도 정치계가 완전히 깨끗하게 되었다 볼 수는 없습니다만 그 당시 수사로 인해 가지고 각 당이 이제 제도 개혁을 합니다. 그래서 최소한도 기업에 돈 요구하는 것 또는 선거가 돈판이 되는 것은 이것은 지금 제도 개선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 희망, 깨끗한 정치를 바라는 국민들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수사 끝나고 이제 지방을 근무할 때 이제 뵌 신부님이나 스님이나 할 것 없이 기도했다는 분들도 많고요. 수사가 성공하도록. 그럼 국민적 염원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러한 국민적 염원을 받아가지고 수사를 했기 때문에 이것저것 눈치 가릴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참여정부 때 승승장구한 사람이 배신을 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문재인 후보도 직접 의리가 없다, 뭐 이런 표현까지 써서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건 뭐 정치인의 교만이죠.
예,
공무원들은 항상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보고 일을 합니다. 정권을 보고 일하지 아니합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그러한 뭐 임명이라 이런 것이 정권의 이익이었다면 그거는 지양되어야 될 일입니다. 정말 공무원들은 자기 맡은 바 직분에 따라 열심히 하는데 그 열심히 일한 것을 가지고 어떤 혜택이나 이렇게 말한다면 그것이 바로 구정치겠죠.
예.
그건 물론 제가 그렇다고 해서 뭐 그런 말씀을 하신 분들을 비난하는 취지는 아닙니다. 생각이 다를 뿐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그때 당시에 이 차떼기당 이런 오명을 받았다, 뭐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정당 아닙니까? 당시 한나라당, 그리고 지금 현재 새누리당. 그러니까 이런 정당이 이제 왜 들어왔냐 이런 이야기죠.
그 정당은 가치와 이념이 있습니다. 새누리당이 지향하는 바가 자유민주주의 질서 확립이라든지 법치주의 확립 또는 경제 안정적 성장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가치를 저는 좋아합니다. 그 가치를 항상 저희 생각과 비슷한 면이 있기 때문에 지지해 왔습니다. 다만 이 새누리당이 항상 오랫동안 집권도 많이 하고 야당도 했습니다만 국회 다수당이 많이 했습니다. 정말 정치가 깨끗하게 되려면 이 당이 고쳐져야 됩니다. 이 당을 지지한 사람들이 고쳐져야 됩니다. 바로 저는 뭐 그런 말 싫어합니다만 보수층이라고 대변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바로 정신 차려가지고 깨끗하게 정치를 하고 사리사욕 없이 한다면은 진정한 나라 발전이 될 수 있죠. 저희가 그 당시에 새누리당을 차떼기당이라고 뭐 수사 결과 이렇게 됐습니다만 그것도 결국은 발전을 위해서 개혁을 위해서 그렇게 한 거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돈이 정말로 엄청난 돈이 받아가지고 막 당원들이 하는 그런 사람들 집권할 수 없습니다. 이제 정말 집권하려면 깨끗하고 순수한 이념을 가지고 나라에 대해서 지표를 주면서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지키자 이런 가치를 가지고 국민들한테 호소할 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완성이라 그럴까요? 그 당시에 해왔던 그런 그 부패적인 이미지를 이제 점점 많이 씻었습니다. 더욱더 박근혜 후보가 씻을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완성적인 의미에서 제가 그걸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게 왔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어쨌든 이번에 박 후보의 영입 대상 1호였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조금 구체적으로 아까 위원장님께서 원래 이제 가치 어떤 이런 면에서 봤을 때 한나라당, 새누리당이 맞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직접 당에 들어오실 때는 어쨌든 박 후보가 제안을 하셨고 수락을 하시는 이런 과정이었을 것 같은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실 수 있습니까?
뭐 뵀습니다. 몇 번 뵙고 한데 그 말씀을 뭐 저도 옛날에는 얼굴은 안, 막 그분도 저는 알겠죠. 알겠지만 뭐 대화를 깊이 나눈 사람이 아니었는데 말씀을 들어보면은 그야말로 항상 진정성이라 말합니다만은 진정성을 느낄 수가 있었고 아까 말씀드린 그분의 인생 역정과 더하여 보면은 정말로 실천 의지가 있겠구나.
네.
그리고 저하고 한 말씀이 계십니다. 정말로 당선이 문제가 아니고 앞으로 5년이 과제가 나라가 일어서느냐 망하느냐 그 계기가 된다. 그래서 당선뿐만이 아니라 더 좋은 나라, 더 깨끗한 나라, 더 발전된 나라로 만드는데 같이 그 후보님께서 돼야 된다. 이런 그 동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안을 만들어드리고 그건 충분히 그분이 시작한 천막당사에 부각이 되시다 하십니다만 그 정치 역정의 대표로 나선 이후에 완성을 이제 하셔야 될 때가 됐다. 그러면 그 약속과 약속을 지키는 실천, 그 완성을 하게끔 도와드리는 것이 맞다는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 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따님하고는 또 원수가 됐다 이런 말씀도 있던데요. <laughs>
뭐 모녀간에 부녀간에 원수가 될 수는 없고요.
그렇죠.
굉장히 원망을 많이 합니다.
예, 원래 같이 이제 잠깐 출국하셔가지고 좀,
원망. 예, 그래서 예, 한 반년 이상 있으려고 그랬죠. 예,
네.
예, 예. 그랬는데 돌연 취소를 하시면서 이제 따님도 못 나가시고, 예, 이렇게
예, 예, 예,
<laughs> 많이 들으셨겠네요, 원망을. 좀 아까 나폴레옹 스타일의 개혁가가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저희가 보기에는 좀 혁신적인 면이 좀 있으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뭐 개혁 이런 것보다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원칙입니다.
네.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데 한국의 정치가 아직 그 원칙대로 되지 않은 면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칙대로 가야 되는데 뭐 원칙이라는 건 간단합니다.
네.
뭐 월급 갖고 살고 뭐 그 밥 적당히 먹고 자기 생각대로 누구 지지하고 하는데 뭐 모략과 음해와 부정과 부패 이런 것들이 막 횡행하는 정치판 이런 게 싫다는 겁니다.
네네.
그래서 개혁이라는 말은 크게 할 거 없습니다.
그렇죠.
법대로 일상 상식대로 국민들 눈높이에 맞추고 하는 게 그 바로 그 개혁이고 그겁니다. 그래서 원칙을 지키고 원리를 지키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정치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국가의 큰 기능이기 때문에 정치에 있어서 특히 더 원칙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요.
지금 국민들 의식이 많이 성장하고 이제 무엇이 맞는 거는 국민들 다 압니다. 우리 다 민주주의 교육을 많이 받아가지고 어떻게 누굴 찍어야 되고 하는데 아직까지도 뭐 외람스럽습니다만 뭐 정서적인 투표라든지 막 감각적인 투표 이게 안 됩니다. 그것도 원칙에 반한다고 봐야죠. 결국은 자기 생각대로 자기 이념과 가치대로 가는 그런 정치. 그다음에 정치인도 국민들이 자기를 믿어준 것에 대해서 표를 찍어준 것에 대한 보답, 정말 국가를 위하고 나라를 위하고 사회를 위한다는 생각. 공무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 여러 가지 모든 것이 자기 직분에 충실하고 원칙대로 가면 되는 것이지 무엇이 막 갑자기 뭐 하늘에서 땅에 뛰어내리듯이 뭐가 나와가지고 막 바꿔지고 이거는 지금 저희들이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그거는 혁명일 뿐이죠. 이제 안정되고 발전된 사회 나가기 때문에 점진적이나마 큰 원칙을 지키는 대로 나아가야 되지 않나 그 생각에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예.
네.
본격적으로 정치 쇄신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새누리당의 박근혜 캠프의 정치 쇄신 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이 정치 쇄신에 대한 국민적인 요구 어느 정도라고 보십니까?
쇄신도 이제 크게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처음에 공무원적인 생각인가 할 때는 깨끗한 정부, 깨끗한 나라. 그래서 이제 부정부패 척결에 방점을 많이 찍어드렸습니다. 그래서 공천은 비리를 척결하고 그런 이제 뭐 특별감찰관제를 만들어가지고 친인척이나 측근들에 대한 조사를 강화하고 그 사람들이 돈을 받는 건 엄격하게 처벌하고 이런 안을 방점을 많이 했습니다.
네네.
쭉 정치 쇄신을 쭉 하다 보니까 결국 원인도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원인이 뭐냐면 그러한 부패가 생기는 원인 구조를 해결해야 되는 것이 이제 있다. 결국은 대통령을 비롯한 이제 권력을 가진 사람들, 정당이든 국회든 이런 사람들이 기득권을 내려놓는 것이 원인이 해결된다. 그래서 지금 모두 각 당에서 다 이야기합니다만은 헌법과 법률에 의한 인사권 행사, 각 부 장관 인사권을 위임을 하고 결국은 권력이 집중되다 보니까 부패를 하게 되는 겁니다. 나누어져 있으면 부패는 방지되는 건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헌법과 법률에만 따르면 그런 일이 옵니다. 저희 새누리당 쇄신위원회에서 그 이야기 제일 먼저 했습니다. 각 당이 따라왔습니다. 이제 그리고 정당의 기득권, 국회 기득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당의 공천권을 내려놓겠다. 공천 비리는 공천권 실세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그 실세의 공천권을 밀실공천을 폐지하고 국민들 눈높이에 맞춰서 경선을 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원인이 해결되는 거죠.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제 그 두 가지 측면 말씀드린 그 처벌도 강화하고 대정적인 효과를 가져오는 것도 있고 원인적인 처방 이걸 같이 가면은 뭐 되지 않을까. 박 후보께서는 항상 진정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 두 가지 변에 실천을 할 것을 믿고 또 제가 그러려고 여기 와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럼 국민들이 새누리당은 진짜 실천할 것이다. 그걸 뭘로 보증을 하겠습니까?
박 후보의 진정성과 과반수 의석과 그리고 옆에 저 같은 사람이 쳐다보고 있는 것과 같이 뭐 보시면 되겠죠. 예.
위원장님이 보증을 하셔야 되겠네요.
그 뭐 제 힘으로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켜지는 것을 좀 보고 싶습니다. 예.
네.
고품격 시사 토크쇼 박근혜와 사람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박근혜와 사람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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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불러주시는 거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Listen, baby, ain't no mountain high, ain't no valley low, ain't no river wide enough, baby.
If you need me, call.